감사합니다. 아,
저 퇴장한지 모르셨죠? 아셨구나.
아, 저희가 준비한 무대 끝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자, 어, 아쉬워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앵콜이란 문화가 있잖아요. <laughs> 어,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이제 Si Tu Me Amas에서 이은 그 빈센트 권고호 백작이라는 팀으로 우리가 팬텀싱어에서 만났었는데요. 형훈이 형, 저, 은성이, 그리고 막내 소호까지 해서 함께 불렀던 어, Per te라는 For You라는 뜻의 당신을 위해서란 네, 그런 곡이었습니다. 어떻게 감상 좋으셨나요? 사실 전 개인적으로 이 곡을 굉장히 애정 있게 생각해요. 네, 그때 정말 많은 고민 끝에 나온 선곡이었고요. 그리고 다들 너무 어, 저희 막 최고점 받았을 때였잖아요, 그때가. 그래서 되게 애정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곡인데 여러분들 앞에서 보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이제 형훈이 형 말대로 저희가 끝곡이에요. 아쉬워라도 해주세요. 알지만 서로 알지만 네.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다 너무 아쉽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이 이게 Eres tú라는 곡인데요. Eres tú의 뜻이 뭔지 아, 아시죠? 네. 그 뜻 맞아요. You are, 예, 영어로 하면 이제 You are인데 우리 은성 씨 또 마지막 곡이니까 우리 적절한 멘, 멘트인 것 같아서 예. 은성이에게 팬들이란 Eres tú?
Bonita.
아, bonita.
아름답다라는 뜻의 스페인어.
아니, 아름답다고 하셨네요.
저희 콘서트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뭔지 압니까? 다국어를 씁니다.
인터내셔널 글로벌 그룹 흉스프레소를 기대해 주시면서 아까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네. 아까 은성 씨가 얘기했듯이 어, 정말 계셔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자리를 지금 함께 이 공기를 어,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감동이고 큰 사랑입니다. 네, 정말로요. 네. 그래서 마지막 곡, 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Eres tú 띄워드리겠습니다.
Bonita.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